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나는 내일 당장이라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연인이 생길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나는 당장 내일이라도 빠른 시간 안에 연인이 생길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일까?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까? 내가 먼저 다가가야 할까? 연애가 과연 가능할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1번, 2번, 3번, 4번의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창에 자꾸 좋아하는 카드만 뽑게 된다고 하셔서 이렇게 하나로 통일해가지고 카드 리딩을 하게 되었는데요. 뽑을 때는 같은 색상의 카드를 이용하지만 리딩을 할 때는 4개의 카드를 통해서 리딩을 진행할 예정이니 여러분들이 1번, 2번, 3번, 4번 카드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카드를 보고 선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선택을 하셨다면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는 당장 내일이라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연인이 생길 수 있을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연인을 바로 만들기보다는요, 그 누구와 쉽사리 썸을 탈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뭐 바로 너무 사랑한다, 너무 좋아한다, 이러한 연인이 생기기보다는 나도 좋아하고 상대방도 좋아하는 그러한 연인을 만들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쉽사리 연인 단계까지 넘어가는 것은 어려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썸 단계까지는 만들기가 쉬워요. 근데 대체 왜 연인으로 못 넘어가나 봤더니 상대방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성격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사람을 경계하는 모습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자신한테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도망갈 수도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1번 분들은 상대방이 다가와 주길 기다리는 것은 조금 어려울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조금 적극적인 자세로 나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데요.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까 봤더니 우리 1번 분이 상대방한테 다가가면은요, 상대방은요 어쩔 줄 몰라 하고 좋아 죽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조금 더 스킨십이 나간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로 나아가서 상대방이 썸이라는 걸 인지하기 시작하면은요, 어떠한 피해망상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안 좋은 기억이 있는 것인지 연인으로 넘어갈 때 너무나도 힘든 과정을 겪게 돼요. 상대방이 연락을 잘 받지 않아요. 내가 고백을 했더니 상대방 쪽에서 아, 미안한데 우리 조금 더 알아가야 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또는 대답을 회피할 수가 있어요. 우리 1번 분이 좋기는 좋은데 상대방 쪽에서는요, 부담을 느낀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조금 천천히 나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연인으로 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시간이 다소 걸리고 상대방의 마음을 확립하는 데까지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리는 거지 충분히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현재 보이고 있고요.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1번 분이 먼저 다가가야 되는 상황이지 상대방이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1번 분이 스킨십 진도도 먼저 나가고 우리 1번 분이 상대방한테 먼저 데이트 신청도 하다 보면은요, 처음에는 많이 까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1번 분이 마음이 많이 아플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미래는 굉장히 좋다라는 거, 나도 행복하고 상대방도 행복한 그러한 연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연인 단계로까지 넘어갈 수 있으나 우리 1번 분이 포기하면 그대로 끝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연인으로 될 수 있습니다. 우리 1번 분이 적극적으로 나가가면. 근데 상대방의 반응이 굉장히 조금 미적지근하고 뭔가 나 혼자만 노력하는 것 같고 에이, 나 좋아하는 사람 만날래? 라고 생각하고 포기해버리면은요, 나중 가서 정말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는 이 연애운이 그 사람과 뚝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1번 분이 포기하면 그대로 끝이라는 거예요. 어떤 타로 리딩에서는 포기하지 않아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1번 분은 포기하지 않으면 그 사람과 정말 이쁜 연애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힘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짝사랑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거나 재회를 하고 싶은데 상대방 쪽에서 조금 미적지근한 반응을 자꾸 보이는 상황들이 자꾸 보이시는 우리 1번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마 이 리딩은 아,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그 사람과 연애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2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당장 내일이라도 연애가 가능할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은 빠른 시간 안에 연애는 조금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굉장히 신중한 성격이신 것 같고 생각도 좀 많으신 것 같고 조금 이 사람이 날 좋아한다는 확신이 들어도 뭔가 조금 캥기는 부분이 있으면 쉽사리 연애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좀 대다수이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아직 연인이 없으신 분들은 뭐 크리스마스라든가 신년까지는 솔로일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는요, 정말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고 봤더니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나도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너무나도 애틋하고 이쁜 사랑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서로 어떤 문제가 있어도요, 이 문제를 해결하고 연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사이가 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분위기가 흘러갈까 봤더니 처음에는요, 우리 여러분들 주변에 지금 있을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이 사람하고 연인이 된다고? 에이, 아닐 거야 하는 사람하고 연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뭐 외모가 내 이상형이 아닐 수도 있고요. 처음 만났던 자리가 너무 공식석상이어서 이 사람은 절대 내 연인이 될 수 없을 거야 라고 했던 사람이 나 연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사람이 열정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우리 2번 분이 먼저 다가가기보다는 상대방 쪽에서 다가와 줄 것이라고 보이고 있어요. 연애는 살짝 맞지 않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씩 하나씩 차차 맞춰가면서 서로의 사랑에 대해서 확실히 확립해 나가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2번 분이 먼저 다가가기보다는 상대방 쪽에서 먼저 다가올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 2번 분이 먼저 다가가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약간의 이제 조금 혼자만 바라보는 짝사랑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2번 분은 상대방 쪽에서 먼저 나한테 다가와주는 사람을 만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하게도 우리 이번 분들은 연애가 가능합니다. 너무나도 연애운이 좋은 상황이에요. 다만 시간이 다소 걸릴 뿐이지 연애운 자체는 굉장히 좋고 연애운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충분히 이쁘고 애틋하고 사랑하고 좋아하는 그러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과 어디 좋은 곳에 여행을 떠나도 굉장히 좋고요. 그 사람과 그냥 집에서 귤만 까먹어도 굉장히 즐거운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은 조금 설렘을 가지시고 하루하루를 보내셔도 괜찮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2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는 내일 당장이라도 빠른 시간 안에 연애가 가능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빠른 시간 안에 연애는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분일 수도 있고요. 굉장히 생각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어떤 장애물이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장애물이 있느냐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떤 사람일까요? 내가 만약에 연애를 하면은요, 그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내가 이 사람하고 멀리 내다볼 수도 있고요. 즉 결혼까지도 내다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 사람하고 정말 뭐 세계 일주를 간다거나 그 정도로 이 사람하고 정말 커다란 어떤 계획을 세울 수 있을 정도로 이 사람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사랑스럽고 뭔가를 같이 하고 싶은 그러한 사람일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 마음에도 들고요. 상대방 마음에도 드는 그러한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고 봤더니 친구들하고 3, 4, 5, 5 모여 있는 자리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헌팅포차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조금 극적이지만 상대방이 어떤 썸을 타는 사람이 있어요. 또는 연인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그 사람한테 열심히 구애를 했더니 그 사람이 나한테 넘어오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만족스럽고 행복한데 중요한 것은 상대방하고 연인 관계로 딱 넘어가기 직전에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뭐 성격 차이일 수도 있고 상대방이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고 연락이 잘 안 됐을 수도 있고 뭔가 술 먹으러 간다고 해놓고 여자가 없다, 남자가 없다고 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알고 보니까 이성이랑 같이 먹었다는 걸 알았을 수도 있고 클럽을 갔던 거일 수도 있고 뭔가 어떤 거짓말을 들킬 수도 있지만 정말 자그마한 문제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사소한 문제. 그런 문제 때문에 우리가 조금 커다랗게 삐그덕거릴 수 있지만 충분히 이해하고 배려해주면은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고 그런 한 가지 문턱을 지나야만 우리가 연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대방보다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먼저 다가가시는 것이 조금 더 좋아 보여요. 어떤 문턱이 살짝 있지만 상대방 쪽에서 다가와 주는 것을 기다리기보다는 우리 3번 분이 먼저 열정적으로 다가가면은요, 더욱더 행복하고 즐거운 연애, 썸을 탈 수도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고, 나도 상대방도 서로 적극적으로 밀고 들어와 가지고요, 서로의 마음에 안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연애운 자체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말로는 우리 3번 분이 다가가야 된다고 이야기했지만 거의 같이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3번 분이 먼저 상대방의 연락처만 따도요. 상대방 쪽에서는요. 내가 그러면은 어느 어느 날 시간이 비는데 혹시 같이 영화 볼래? 라고 적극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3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크리스마스나 신정에는 혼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고 나면은요, 충분히 이쁘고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 희망차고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셔도 괜찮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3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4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는 당장 내일이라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연인이 생길 수 있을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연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미 그 사람은 우리 4번 분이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 그 말은 즉슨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새로 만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은 연인이 될 준비가 되어 있고 우리 4번 분을 만나자마자 어? 저 사람 진짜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연애를 할 준비가 되어 있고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쩌면은 크리스마스 또는 신정 전에 그 사람하고 정말 빠른 어떤 진도를 통해 가지고 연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더군다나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까 봤더니 처음에는 약간 좀 공적인 느낌으로 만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술을 한잔 마신다거나 이야기 나오다 보니까 오, 괜찮은 거예요. 내 스타일인 거예요. 저 사람하고 연인 되고 싶어요. 또는 저 사람하고 오늘 밤에 같이 보내고 싶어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조금은 어리석은 생각일 수는 있지만 밤을 같이 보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간에 잠자리를 하고 싶다는 생각 아니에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모르는데 내 마음이 저 사람한테 이미 팍 가버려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빠른 진도 또는 너무 섣부른 생각을 통해서 상대방과 내가 확실히 마음이 확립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과 어떤 썸관계가 너무 빠르게 진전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곤 있지만 어쨌든 간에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먼저 다가가야 될까 봤더니 지금은 우리 4번분이 먼저 다가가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좀 많은 생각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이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인가? 내가 이 사람하고 만나는 것이 좋은가? 이걸 조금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런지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내가 먼저 다가가게 될 경우에는요, 나도 즐겁고 상대방도 즐겁고 행복한 잠깐의 연인 관계가 될 수는 있습니다.
더군다나 연애운 자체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내가 그 사람을 컨트롤할 수도 있고 내가 다가가도 상대방도 열정적으로 다가와주고, 예를 들면은 내가 그 사람의 번호를 땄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번호? 좋지. 야, 우리 나 내일 시간 되는데 같이 영화 보러 갈래? 할 정도로 정말 적극적으로 다가와 줄 수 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일 수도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깊게 고민을 해야 되냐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어떤 사람일까요? 라고 보여주는 카드에서 상대방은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진실된 마음을 줘도 상대방은 진실된 마음이 아니라 그냥 하룻밤 자려고 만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벌써부터 이별운도 있고요. 다른 사람하고도 썸을 타고 있는 사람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4번 분들은요, 상대방이 진짜 괜찮은 사람인지 조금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이 맞는지 한번 조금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연애운 자체는 굉장히 좋으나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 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조금은 기간을 가지고 내가 너무 외롭고 내가 너무 지금 쓸쓸해도요, 사람이라는 것은 한 번 볼 때 다르고 두 번 볼 때 다르고 세 번 볼 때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진도를 나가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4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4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